여러 가지 입체도형의 부피 구하기. 입체도형의 부피는 몇 세제곱 센티미터일까요? 라고 물어봤어요. 자, 이 입체도형을 봤더니 우리는 직육면체나 정육면체 이런 애들 입체도형 구하는 방법을 배웠던 것 같은데 얘는 기역자 모양이지, 그치? 테트리스 할 때 쓰는 것처럼. 자, 그러면 얘를 잘라보는 거야. 이렇게 두 개 합쳐도 되죠. 자, 그럼 얘를 1번, 얘를 2번이라고 한번 봐볼게요. 1번 직육면체와 2번 직육면체 부피를 더하면 이 부피를 알 수 있을 거예요. 그게 여러 개의 직육면체로 나누어 부피의 합을 구하는 방법인 거예요. 이걸 A 방법이라고 해봅시다. 그럼 제일 먼저 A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요. A 방법 1번과 2번을 더할 거죠. 그쵸? 1번은 가로가 8, 세로가 5, 그다음 높이도 5예요. 2번은요. 가로가 4. 그럼 세로는 뭘까? 세로는 요 12에서 5를 뺀 걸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여기는 7이 되겠죠. 7. 그 다음 높이 5. 5, 8, 40에다가 5를 구했으니까 200 더하기 4, 5, 20, 20에다 7 구하면 140. 그래서 A 방법으로 구했을 때 부피가 340 세제곱 센티미터로 나왔어요. 근데 이 밑에 봤더니 두 번째 방법이 있대. 그렇게 구하거나 아니면 두 번째 방법은 큰 직육면체 부피에서 작은 직육면체 부피를 빼서 구하래요. 내 눈에는 작은 직육면체가 안 보여? 그럼 작은 직육면체 보이게 선생님 파란색으로 해줄게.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. 됐죠? 이제 완전한 큰 직육면체에서 이거 케이크라고 생각하면 누가 이렇게 뿅 뿅 뿅 잘라가서 먹은 거예요. 그러면 이 큰 직육면체를 이번에는 기역이라고 해볼까요? 작은 직육면체를 니은이라고 해봅시다. B의 방법은 뭐냐면 기역에서 니은을 빼는 거예요. 기역의 가로는 몇? 8 곱하기 세로 12, 높이 5. 그럼 조그만 니은은 가로를 모르겠어요. 여기 있죠. 8에서 4 빼니까 여기도 4가 되겠죠. 4 곱하기 세로 7 곱하기 5. 5, 8, 40, 40에다가 12 곱하니까 480 빼기 4, 5, 20, 아까 140이었죠. 그랬더니 340이 되었다. A 방법으로 구해도 340, B 방법으로 구해도 340 세제곱센티미터.
자기가 편한 방법으로 구하면 돼요. 대신 보이지 않는 것들을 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하지, 그치? 아니면 이렇게 막 복잡한 것들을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눈도 필요한 거예요. 인생도 그렇습니다. 사실은 쪼개 쪼개서 보면 간단해요.